이게 지금 헷갈리는데, 자,
음,
동사 오면 do does, do does did. 그러면 어느 게 맞는 거야? He is not come이 맞아? 아니면 he does not come이 맞아? 네, 뭐라고?
이거,
come이 동사인데, 동사 나오면 do, does, did.
음,
그 뭐로 고쳐야 돼? He does not come. 그렇게 해야지. 그러면 B를 고쳐야죠. 어떻게 고쳐야 돼? 됐어. 그 다음에 자, take a walk. 산책하다 동사죠? 동사니까. 그러면 뒤에 s 빼야죠. 아니, take에서. 그 요일은 on이야, in이야? 무슨 무슨 day는 on이야, on? On 맞아? 그러니까 in을 빼야지. 일단은 앞에 거 this, these 복사기 한 대니까. Work는 작동되다 동사니까.
선생님, 선생님 책 공부에서 나왔어요?
책만, 책.
아,
Does not 빼야지. 아니, like는 안 쓰지. 형용사니까 안 써, 안 써. 그냥 seem happy야. 근데 뭘 빼야 돼? 마찬가지 look도 보인다, 이게 동사죠? Fat도 형용사야. 뚱뚱하다. 그 like를 빼야지.
Look s 빼고.
지금 텍스트를 좀 웃겨가지고 너무
듣기만 하고 있어, 듣기.
아니, 텍스요?
응.
어휘는요?
네, 잠깐만. 명사니까 like는 집어넣어야지, 명사는. 자, 봐봐. 아까는 이거야, 이게. 김정은 looks fat. 그 뭐니? 응? 뭐야? 얘는 그냥 fat이야. 어? 근데 이거는 이러면 이게 들어가야 돼. 응? 그 돼지 가치가, 돼지는 가치가 필요하지. Like. 근데 fat은 뭐니? 그 돼지가 아니지. 워낙 뚱뚱한 거지. 그래서처럼 뚱뚱하다, 뚱뚱한 거, 행복한 거는 뭐냐? 이렇게 필요 없지? 근데 얘는 뭐니? 어린애, 좋은 아이들, 그지? 그럼 필요하잖아, like가. 이때는 like가 필요하죠. Sound like. 필요한 거야. 아니, like s부터. 근데 그들은 좋은 아이들이니까 여기 S가 필요한 거지. 이렇게, 이게. 이렇게. 누이 동생 한 명, 그러면 do야 does야? Does. Study. Study는 원래 형태죠? 지우고 Y.
안녕하세요.
그래서 Friends. 이거 does. Bring.
안녕하세요.
예, bring 이 뭐야? Bring이 가져오다. Does. Bring in class. 그럼 이건 뭐냐? 원래 뭐가 들어가야 돼? Bring. 가져와야지. 갖고 들어오니까 in class.
어디 가세요? Go. 동사죠? 그러면, at this time. 거기 does 왜 들어가? you인데. he나 she면 does지. 맞지? At this time은. This니까. 얘도 뭐로 바꿔야 돼? 맞아. 마지막 하나. What time? 자, get up, 일어나다, 동사. 동사니까. Get up. 그래서 get up. 아니, 필요하지. In the morning, in the morning. 됐어. 그럼 밑에 고쳐야지. 됐어. 동사면, 응? 이것처럼, 여기 봐봐. 동사. 동사면은 이렇게 is가 아니에요. 뭘 써야 돼? Does. 알겠죠?